공부를 진짜 잘하는 애들도 시옷, 비읍을 쓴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들한테 제가 상담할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요. 화가 날 때 화를 터트리지 못하면 궁극적으로 번아웃이 온다. 화나잖아요, 애가? 두십시오. 울잖아요? 휴지 그냥 주세요. 울지 마. 달래지 마시고. 왜냐하면 내면에서 온 이 울분이 있잖아요. 이건 무조건 터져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말에 참 멋있는 말이 있습니다. 울어버려라. 무슨 말입니까? 울면서 이 감정을 버려라거든요. 네, 그래서, 그래서 승부욕이 높은 사람일수록 울게 돼 있고 분해하고, 다만 이거 하나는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비 내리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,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은 틀린 것만 비를 합니다. 왜냐하면 맞힌 게 너무 많으니까. 그죠? 예, 입문 단계에서는 동그라미를 많이 하면 좋은 것이고, 진짜 고수는 틀린 것만 긋는다.